구불구불한 산길을 한 이, 삼 킬로미터 치고 올라오면 구봉사 주차장이 있습니다. 창녕의 금강산 영축산에 왔습니다. 여기는 구봉사 주차장입니다. 이 구봉사가 영축산 최단코스입니다. 오늘은 영축산보다 등산 안내견 몽이를 보러 왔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오늘 몽이 주려고 새벽부터 도시락을 쌌습니다. 몽이가 맛있게 먹어줘야 될 텐데 이제 몽이 만나러 갑니다. 몽이 어딨니? 여기서 영축산은 진짜 금방 갑니다. 정상까지. 이제 구봉사가 다 왔네요. 설렙니다. 몽이 만날 생각을 하니. 날마다 새벽에 오다 보니 몽이를 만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큰맘 먹고 몽이하고 등산을 같이 해보려고 좀 밝은 날에 왔습니다. 구봉사 초입도 엄청 멋있습니다. 몽이가 몇 해 전에 새끼를 낳았다고 하던데 새끼들이 있을까 아니면 입양 갔을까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몽이 주려고 간식을 많이 챙겼는데 몽이가 좋아해주면 좋겠습니다. 아, 체력이 약해 난. 이거 올라왔는데 힘들어 죽겠다. 아, 디다 디. 겁나게 힘드네. 아, 등산은 너무 힘든 것 같아. 아, 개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몽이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 디다. 오랜만에 영축산 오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요. 몽아, 몽아, 몽이 왔나? 몽아, 몽아 반갑다. 니 보러 여기까지 왔다. 몽이 가자. 몽이 반갑다.
몽이 주려고 도시락을 챙겨왔습니다. 몽아, 맛있게 먹어줘야 돼. 알았지? 몽이 너 주려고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도시락 싼 거야. 몽이 가자. 몽이하고 이제 영축산 한번 가보겠습니다. 몽아 가자. 몽이야, 보름아, 보름아 가자. 등산 가자. 보름아, 엄청 빡셉니다. 몽이 보름이 기다려줘. 내가 겁나게 힘들다. 아, 디다. <laughs> 징하게 디다. 아, 가자. 나는 등산 체질이 아닌가 봐. 아, 아. 모녀지간이 엄청 살갑네. 몽이하고 보름이하고 겁나게 힘드네. 아, 그래도 경치는 죽인다. 나를 기다려주네요. 내가 좀 늦으니까. 똑똑한 우리 몽이. 어, 귀여운데 우리 몽이. 몽이 가자. 몽이 내 기다려줬나? 아, 이뻐라. 가자. 밥 먹으러, 이제 간식 먹으러 가자. 몽이야, 정상에서 먹자. 자, 가자. 몽이. 우리 몽이 날쌘 돌이네. 어? 영축산에서 이 코스가 제일 위험한 코스입니다. 로프를 잡고 올라야 합니다. 근데 우리 몽이 보름이는 바위를 엄청 잘 타네요. 으치! 여기가 영축산 포토존입니다. 포토존. 저 앞에 뾰족한 봉우리가 변봉입니다. 경치가 끝내줍니다. 이래서 영축산을 창녕의 금강산이라랍니다. 영축산 정상에 우리 몽이와 보름이와 함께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따, 디다. 몽이야, 니그도 힘들지? 아, 이제 간식 먹자. 알았지? 아, 수고했다. 몽이, 보름이 많이 먹어. 너 주려고 간식 사왔다.
우리 몽이 이 영축산에 진짜 지킴이네. 아예 맛있게 먹네 우리 몽이나 보름이라. 맛있지? 어? 보름이도 맛있지? 더 먹어 보름아. 보름아, 개뼈다귀도 한번 먹어봐. 우리 몽이 많이 먹어라. 어? 우리 보름이 개뼈다귀 좋아? 에이, 먼지가 너무 많이 묻었다. 보름이 이리 와. 빨리 고기 먹어, 고기. 어? 보름아, 고기 먹어. 우리 몽이 많이 먹어. 우리 몽이 실물로 보니까 엄청 잘생겼네. 아, 넌 안 힘들어? 아, 나 징하게 힘들다. 우리 보름이는 개뼈다귀 먹고 있나? 몽이 배부르나? <laughs> 어? 배부르나? 다 먹었어? 아이, 가자. 내려가자. 하산하자. 몽이. 으쌰! 가자. 보름아 가자. 하산하자. 가자. 몽이 가자. 우리 몽이가 어? 쉬운 길로 나를 인도하네. 보름아, 보름아 가자. 조심히 내려가. 보름이도 조심히 내려가. 가자, 보름이도. 야, 우리 강아지들은 날씬하니까 여기를 쉽게 통과하네. 몽이 지금 천재 안내견 몽이와 보름이를 보고 있습니다. 몽이 같이 가자. 몽이 이제 다 왔네. 우리 몽이 때문에 쉽게 등산하고 왔다. 힘들어 죽겠다. 자, 내려가자.
몽아, 몽이, 보름이, 이 영축산 같이 동행해줘서 진짜 고맙다. 아, 예, 커피 주세요. 아, 그 영축산 짧은 코스 갔다 오는데도 엄청 갈증이 나네요. 예, 커피 한잔하고 이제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보름아, 니 두고 갈라니까 아쉽다. 보름이 아쉽다. 눈물 날라 그러네. 어? 그래도 헤어져야지. 그치? 수고하세요. 커피 감사합니다. 보름아, 또 보고 싶을 거다. 다음에 또 보자. 잘 있어. 구봉사에 백구 장군이도 있는데 성격이 더러워서 장군이는 늘 묶여 있습니다. 장군이는 그래서 못 보고 가는데 남은 간식 챙겨달라고 아주머니 드리고 갑니다. 우리 장군이도 보고 가면 좋을 텐데 성깔이 한 성깔 한답니다. 천재 안내견 몽이와 보름이를 만나고 이제 돌아갑니다. 오늘 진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또 아름다운 산행이 늘 있기를 고대하면서 이제 오늘 산행을 마감하려고 합니다. 몽이 보름이 수고했다. 다음에 시간 되면 간식 많이 챙겨서 다시 올게. 그때 보자. 오늘 정말 행복한 하루였다. 몽이와 보름이 너 때문에. 몽이, 보름이 잘 있어. 안녕. 끝.